전도서 7장 11절 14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강해 말씀 18번째 말씀으로 전도서 7장 11절 14절 말씀입니다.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전도서 이 7장에는 더 나은 인생, 더 복을 받는 인생은 어떤 인생인가, 이 말씀들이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7장에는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또 초상집이 잔치집보다 또 낫고, 또 지혜로운 자의 책망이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보다 또 낫고, 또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다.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주셨는데, 자, 오늘 이 본문에도 이 지혜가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인가, 이 지혜의 또 중요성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말씀이 또 나옵니다. 여러분, 이 11절에 보니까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자, 여러분, 이 지혜가 유산같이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처럼 아름다운 유산이 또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요즘은 금수저다 하면서 부모로부터 많은 유산을 물려받은 그런 자녀들이 사실 부러움의 대상이지 않겠습니까? 돈 많은 또 부모 밑에서 자란 또 이 자녀들, 또 좋은 이런 또 자동차, 좋은 집에서 살면서 어쨌든 그들은 이 부모로 받은 그런 또 사실 혜택을 이제 받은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성경은요, 그런 물질 유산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말씀, 이 말씀의 유산, 이게 이제 지혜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지혜를 자식들에게 물려줄 때 그게 이제 아름다운 유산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유산을 물려줘야지 그냥 물질 그런 어떤 재산을 또 그것을 나눠준다고 해서 여러분 보세요. 자식들이 요즘은 또 그걸로 해서 싸움박질하고 또 분란이 많이 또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이 복음서에 또 말씀 주님께서 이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이 탕자가 아버지로부터 많은 유산을 또 받았지만 그 유산을 가지고 허랑방탕하게 생활하여 전 재산을 또 날려버리고 참 이런 돼지 쥐엄 열매를 먹고 생명을 연명해 가는 이런 또 비참한 모습을 우리가 또 보지 아니했습니까? 오늘 이 말씀 바로 아름다운 이 지혜를 좀 유산으로 물려주는 그런 또 주의 백성이 되어야 되겠고, 또 12절에 보게 되면 지혜의 그늘 아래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 있음과 같으나, 참 이 돈의 그늘 아래, 그러니까 돈이 많으면 든든하지 않습니까? 마치 이런 물질 혜택을 받고 이런 돈의 그늘 아래 있는 것도 사실 복은 복이죠. 그런데 지혜의 그늘 아래 있는 것이 더 귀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혜는 그 사람을 살리는 그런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살리는, 아무리 여러분 이 돈이 있어도 돈으로 생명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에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라. 여러분, 지혜로운 자가 더 지혜를 사모하니 그 지혜로운 또 백성, 결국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을 말하는데, 결국 주님의 은혜, 이 주님의 말씀으로 얻은 이 지혜가 그 영혼을 강건하게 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혜로우면 여러분은 바른 판단을 하고 또 악의 무리에 거기에 또 빠지지 않고 또 욕심 부리지 않고 또 탐욕에서 벗어나게 되고, 결국 그 인생은 하나님의 복을 받고 여러분 형통하게 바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혜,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래서 성경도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이 지혜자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더욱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더 도움으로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13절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 지혜자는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즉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을 누가 그것을 다르게 만들 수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그것을 다시 곧게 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어느 인생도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한 이치를 어느 누구도 그 이치를 흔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능력, 어느 인생도 이 하나님을 결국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하면 반드시 그 일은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인간들이 하나님 역사하심을 막아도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천하의 모든 인간들이, 또 박사들, 또 능력자들이 아무리 그들이 힘을 합쳐서 하나님께 도전해도 결국은 수포로 돌아가고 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아무리 사방이 막혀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은 그 인생을 수렁에서 건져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어느 그 젊은이가 홀로 이제 등산을 하다가 그만 산에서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길을 찾아도 길이 보이지 않고 막 산속을 헤매고 다녔습니다. 컴컴한 밤이 되었습니다. 덜컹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내가 죽는 것은 아닌가. 그러다가 저 멀리 불빛이 하나 보입니다. 바로 산속 아주 두메산골에 오두막집이 하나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거기를 이제 갑니다. 거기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제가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어떻게 제가 이 산에서 내려갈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이 노인이, 당신 나 안 만났으면 어떨 뻔했어? 그러면서 혹시라도 다음에라도 산에서 길을 잃어버릴 때는 내가 한 가지 방도를 알려주겠네. 이리저리 헤매지 말고 차라리 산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정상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내려다보면 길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냥 이리저리 헤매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답답할수록 오히려 위로 올라가서 그 밑을 바라봐야 거기에 이제 길이 보이니까 오히려 산속에 길을 잃어버리면 위로 올라가라, 이렇게 알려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길이 막히고 헤맬 때 누구를 바라봐야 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러분, 나보다 정말 지혜로우신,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 세상 누구보다도 못하시는 것이 없으신 우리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 본문 14절에 보게 되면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여러분, 지혜자는요, 이 형통한 날에는 기뻐합니다. 기뻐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낸다는 것입니다. 일이 잘 되었을 때 교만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자기 자신을 과신하지 않고 거만하지 않고 형통한 날에는 정말 이런 좋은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기뻐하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이죠. 또 반면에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곤고한 날에는 힘들고 어려움이 왔을 때는 여러분, 되돌아본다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신에게 어떤 허물이 있는가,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려고 했던 것은 어떤 것이 있는가, 내가 믿음에서 좀 벗어난 일은 어떤 것이 있었는가, 이런 곤경을 통해서 자신의 이런 믿음을 점검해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지혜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지혜자는 이런 곤고한 날이 있다고 해서 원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형통한 날에는 내가 잘해서 그렇지, 내가 잘나서 그렇지, 이렇게 또 교만하다가, 또한 곤고한 날에는 내 인생 왜 이렇게 꼬였는가 또 낙심에 빠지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형통한 날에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곤고한 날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지난 날을 되돌아보면서 잘못된 것을 또 회개하고 하나님을 또 의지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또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곤고란 말은 이 곤란과 이 괴로움의 일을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나를 구하소서. 사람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기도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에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이렇게 했습니다. 고난당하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대개 사람들은 어려움과 고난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먼저 내가 좀 의지할 사람이 누가 있는가, 사람을 이제 찾아가는데, 지인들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데, 그때 거절당하면 마음은 쓰라리고 더 큰 상처를 받지 않겠습니까? 근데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정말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백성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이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두 가지를 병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 형통한 날만 있으면 좋겠는데 곤고한 날은 없고 늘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는데, 근데 우리 인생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인생도요 늘 햇볕만 쬐는 좋은 일만 있는 인생 없습니다. 아무리 여러분 이 성공한 사람, 부자라도 이 마음의 근심거리들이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또 반면에 늘 꼬이고 안 되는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도 우리의 형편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곤고함 속에서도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 주신 형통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시는 하나님, 결국 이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맡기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 내가 책임지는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좀 어렵고 또 곤란하고 실패를 당했습니까? 낙심하지 말고 모든 것이 합력과 선을 이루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께 여러분 것을 맡기고 하나님을 우리는 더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전도서 3장 4절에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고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웃을 때, 정말 좋은 일이 생길 때 주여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좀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여러분 분노하지 말고, 또한 남 탓하지 말고, 또 신세한탄하지 말고, 하나님이여 이 어려움을 이기게 주시옵소서 이렇게 또 기도하고 하나님을 우리가 의존하면 바로 되는 것입니다. 어린 인생도 자기의 장래일을 다 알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셨는가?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바로 우리가 내일 일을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사람이 자신의 미래를 다 안다면 하나님 의지할까요? 어느 그 드라마처럼 미래 일을 다 아는 사람이 있어서 자기는 사람들은 다 이걸 다른 쪽으로 선택하는데 자기는 실패하는 선택을 한다면 미래를 아니까, 여러분 정말 그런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까? 절대로 그 인생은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이렇게 무당을 많이 찾아간다 그러죠. 점치는 집을 찾아가고 다 이제 미래를 알고 싶어서 가는데, 여러분 무당이나 점을 보는 사람들 절대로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물론 맞다고 맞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절대로 인생의 미래는 사람이 정할 수 없습니다. 한두 번은 맞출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맞추는 것도 결국은 이 과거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름대로 그걸 추측해서 말하는 것뿐이지 미래를 알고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여기에 현혹돼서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어느 누가 내 인생에 대해서 또 누가 또 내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해도요, 거기에 여러분 마음 쓸 필요 없습니다. 나에게 안 좋은 이야기를 하고 나에게 안 좋은 또 미래에 대한 말을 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근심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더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놓아 주셨습니다. 이미 우리는 가장 좋은 것을 받은 사람입니다. 가장 큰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이미 우리의 길은 정해지지 않았습니까?
구원받은 백성, 영생의 복이 있는 이것을 우리가 딱 정해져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무엇이 두렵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절대 주권자이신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하나님께 내 인생을 또 맡기고 또 겸손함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지혜자가 되고, 또한 지혜의 아름다운 유산을 또 우리가 또 자자손손 물려주는 복된 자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인생에는 형통의 날과 곤고한 날이 병행해서 찾아오게 되었는데, 우리가 형통한 날이라고 해서 그동안 교만했던 거 용서해 주시고, 곤고한 날이 있다고 해서 낙심하고 원망했던 것도 용서해 주시고, 장래일을 알지 못하게 하셨는데 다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법칙인 줄 알고 또 우리가 지혜로운 자, 지혜의 아름다운 유산을 물려주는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